안녕하세요. 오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스닥을 좀 먼저 볼까요? 예, 나스닥이 어저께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죠. 예, 여기 뭐 갭 라인을, 예, 언덕이었죠. 예, 언덕을 그냥 갭으로, 갭으로 그냥 넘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아, 근데 얘가 계속 갈 수 있을까가 좀 의문스럽긴 합니다. 물론 이제 이백사십 선이 우상향이긴 하지만은, 예, 일단 얘도 저항대는, 자, 일단 일목균형표를 좀 보게 되면 여기 저항대 보이시죠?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인데 여기에서 딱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음, 연속적으로 갈 수 있을까가 조금 의문스럽긴 한데, 뭐 어쨌건 뭐 나스닥은 뭐 많이 상승을 했죠. 예. 뭐 필라델피아 지수도 뭐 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고 그러고, 그 지수를 제가 보는 법을 몰라가지고, 예, 찾는 법을 몰라가지고, 여하튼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를 좀 많이 다들 기대를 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오늘 우리 증시도 물론 상승은 나왔지만 시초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일로 시작해서 코스피가 어저께 이제 제가 코스피가 윗꼬리가 없다 그랬죠. 그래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낮게 시작을 해서, 예, 낮게 시작을 해서 말아 올리는 게 좋다. 그래야 여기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나서 상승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어쨌건 코스피도 일단 상승은 나왔습니다. 예, 상승은 나왔는데 얘도 이제 제가 요 추세선 라인을 어저께도 이렇게 걷었죠. 예, 여기 이제 거의 이제 저항대 거의 왔다. 거의 왔죠. 예, 그래서 음, 여기서 부딪혔다가 조금 눌렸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은 그냥 쭉 뻗어줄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저께도 봤지만 구름대는 일단 넘어섰고요. 어제 그제부터 이제 며칠 전부터 넘어섰고, 볼린저 밴드 거의 이제 상한선, 물론 이제 상한선이 다시 이제 머리를 들었어요. 내려오다가 어제는 이제 어제는 이제 여기 없었죠. 예, 이렇게 머리 든 게 없었는데 오늘은, 예, 상승으로 인해서 다시 머리를 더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보자고요. 예, 일단 뭐 하여튼 뭐 주봉상 보게 되면, 음, 지금 여섯 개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째로 계속 가고 있다. 과연 여기 이렇게 추세선 여기 저항대가 될 수 있는데 여기를 잘 이겨내고, 예, 상승을 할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요렇게 끌 수도 있어요. 예, 요렇게 그으면, 예, 요렇게 그으면 살짝 넘을, 살짝 넘었어요. 살짝. 예, 그래서 일단 여기를 넘어가서 안착을 하는 게, 예, 일단 관건이겠죠. 예.
자, 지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이차전지 종목들이 문제인데, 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도, 예, 거의 뭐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삼십일만 오백 원이죠. 예, 삼월 삼십일일에 저가, 아, 삼십일만 오백 원도 이제 위협하는 자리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참 진짜, 네, 짜증나죠. 예, 공화당이 이제 전기차, 예, 보조금을 축소하는, 예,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죠. 아이알에이 수정 법안을 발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 오늘 이차전 종목들이 좀 더 주저앉은 것 같은데, 아, 자, 트럼프 진짜, 자, 짜증납니다, 진짜. 예. 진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진짜, 음, 여기 지금 주봉인데 일봉으로 좀 볼게요. 예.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그 이때죠. 예. 이제 과거로 좀 보게 되면 작년 팔월 오일날 삼십일만 천 원을 찍고, 예, 여기가 사십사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갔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하나의 파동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오 뭐 이렇게 본다라 그러면 여기까지 하나의 파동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이 파가 조정이 끝나면 삼 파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요때만 해도 아무리 봐도, 예, 요때만 해도 여기죠. 예, 요때 보면, 예, 에이비씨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 A, B, 예, C가 나왔고, 예, 여기서 이십 선까지도 올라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여기서 가야 되는 게 원래 맞는 거죠. 예. 음, 그러면 얘가 여기까지가 저점이죠. 예, 여기까지가 저점이고, 여기까지가 저점이고, 예, 여기서 찝어서, 예, 올리면, 예, 여기까지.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막 이렇게 그렸을 거예요. 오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가 이제 트럼프 이제 당선되고 막 그지랄 됐을 때죠. 예. 그래서 결국은 오늘도, 오늘도 한 번 더 밀린 것도 트럼프 때문, 공화당. 이때 만약에 트럼프 당선이 안 됐다라 그러면, 예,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그래프가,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일 파, 이 파, 여기서 삼 파. 예. 그리고 이 파 조정도, 예, 교과서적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예, 교과서적으로. 어떻게 교과서적으로 나왔냐면, 예, 이렇게 보게 되면, 예, 에이비씨가 나오고, 예, 에이비씨가 나왔죠. 예, 에이비씨가 나오고, 예, 그 이십 선 라인 금액이 이때가 얼마였냐면 이십 선 라인이 사십만 원이었어요. 예, 사십만 원인데 저가가 삼십칠만 원. 거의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이제 십 퍼센트가 아니라 칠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내려올 만큼 내려왔고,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이 쭉쭉쭉쭉 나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고 나서 트럼프 당선이 뭐, 뭐 확실시 되고 뭐 이렇게 되면서 결론은 얘가 결국은 크게 또 쌍바닥을 찍은 거죠. 예, 징글징글하게. 그래서 결론은 이 파동은 이제 아무 의미가 없어진 거죠. 예, 이거는 이제 아무 의미가 없어지고, 왜냐하면 저점이 깨졌으니까. 그럼 사월 삼일, 사월 삼일까지가, 예, 새로운 저점을 찍었으니까 쌍바닥을 또 찍은 거죠. 예. 짜증나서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어, 여기서라도 좀 가졌으면 좋겠지만, 예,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제 올라가려다가, 예, 다시 한번, 예, 또 쌍바닥을, 예, 찍으려는 모양을 갖춰나가고 있다. 차라리 저는 그래요. 차라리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만약에 저번 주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날 원래 갔어야 되는데, 금요일 날 여기서라도 갔고 아니면 여기서라도 갔어야 되는데 못 갔기 때문에 쌍바닥을 찍을 거면 그냥 삼십일만 오백 원, 예, 그냥 깨는 게 나아요. 예, 얘도, 얘도 그냥 삼십일만 오백 원을 한번 깨자. 예, 그래서 크게 보면, 예, 크게 보면 이렇게 쌍바닥, 또 작은 쌍바닥, 삼각형 조정으로 이렇게 보자고요. 예, 삼십일만 오백 원 그냥 내일 깨자고요. 예. 지금 뭐 대체 거래소에서 지금 조금 더 내렸나요? 예, 거의 보합이긴 한데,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일 그냥 삼십일만 오백 원 깨고, 뭐 깨고 반등을 해서 양봉을 만들든지, 만들든지 아니면은 그냥 깼다가 내일 깨고 모레부터 회복을 하든지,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이런 게 어딨어요. 예. 이때만 해도 분위기가 가는 거였죠. 예, 이때만 해도 요 분위기만 됐을 때도 가는 거였는데 적삼병을 만들지 못하면서 조금 아쉬운 모습으로 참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예, 엘지화학도 마찬가지예요. 예, 엘지화학도 일봉으로 보면 엘지화학도 이때죠. 예. 과거로 보면 얘도 여기죠. 예. 예. 이때, 예, 이때 얘도 여기서 이십육만 삼천 원에서 예, 예, 여기까지 파동을 찍었죠. 하나의 파동을 찍고, 예, 하나의 파동을 찍고 조정을 받았죠. 예, 이십 선 깨졌죠. 이십 선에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빠졌죠. 쌍바닥까지, 쌍바닥까지 찍었죠. 그래서 요날 이때 갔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 예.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됐을 때, 요, 이렇게 됐을 때죠. 예. 시월 이십팔일이죠. 예, 그 다음 날부터 연속적인 양봉이 나왔다라 그러면, 트럼프가 당선이 만약에 안 됐다라 그러면, 예, 충분히, 예, 변화가 될 수 있었던 자리인데, 예, 트럼프 당선이 되면서 이제 쭉 빠진 거죠. 예, 쭉 빠졌죠. 결론은 쌍바닥에 쌍바닥을 또 찍은 거죠. 징글징글하게. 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얘도 제가 이제 쌍바닥을 찍어, 찍는 게 낫다라 했는데 오늘 찍었어요. 예. 원래는 이제 사월 구일에 저가가 이십만 이천오백 원인데 오늘 이십만 이천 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러면 월봉상, 어, 최저점은 이제 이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최저점은 이번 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이제부터 내일이든 모레부터 해가지고 얘가 월봉상 이제 양봉을, 양봉을 만들어내기를 바라야죠. 이제는. 예. 얘는 쌍바닥을 찍었으니까, 예. 내일 한 번 더 밀렸다가 회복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일단 쌍바닥은 어쨌든 완만하게 찍은 거잖아요. 그죠? A, B, C로 찍고. 아, 진짜. 예. 자, 힘드시겠지만 버티자고요. 그러니까 이때 갔어야 돼요. 이때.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에 이때 못 간 게 철추의 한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트럼프 때문이에요. 트럼프. 만약에 공화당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됐다라 그러면, 예, 이렇게까지, 예, 물론 이제 우리 그림대로, 예, 우리 그림대로 얘도 여기서 찍어서 이렇게 갔다라 그러면, 예, 사십삼만 원까지, 예, 가서 지금 현재는 뭐 사십오만 원대에서도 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거에 반토막, 예, 밑에 있으니까 너무 억울한 거죠. 예. 왜 우리한테만 그러는 걸까요? 아, 진짜 아주 징글징글하네요. 힘내자고요. 예, 제가, 예, 음, 엘지엔솔 백만 원, 백만 원이 아니라 전고점이죠. 예, 전고점 갈 때까지 영상 볼 테니까 버텨보자고요. 예, LG화학도 마찬가지고요. 예. 자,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